자, 오늘은 남자가 싫어하는 여자 행동에 대해 말해봅시다. 얼굴이나 몸매가 이뻐도 소용이 없어요. 인간으로서의 매력이 떨어지는 5가지 특징을 말해볼게요. 첫 번째, 시도 때도 없이 하는 잔소리. 만약에 내가 잘못을 했고 약속을 어겼다면 그건 잔소리라고 표현하면 안 돼요. 당연히 들어야 할 꾸중인 거죠. 근데 그게 아니라 연애할 때 자기가 꼭 엄마가 되는 여자가 있어요. 아직 상황이 일어나지도 않았는데 미리 걱정해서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일찍 자라, 일찍 일어나, 기타 등등 본인이 신경 쓰지 않아도 될 일을 주저리 주저리 잔소리합니다. 처음에는 이것도 관심이라고 생각해서 신경 써줘서 고마워 라고 할 수 있는데 점점 자신의 사생활 영역까지 침해받는 기분이 들죠. 여러분 한번 입장 바꿔서 생각해볼까요? 민지야, 살찌니까 저녁 조금만 먹어야 돼. 지은아, 오늘은 꼭 운동해야 돼, 알겠지? 수지야, 시험 기간인데 공부 열심히 해야 된다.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이런 건 배우자도 침범해서는 안 되는 영역이에요. 자, 이번엔 남자 버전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미 사귀기 전부터 담배 피는 걸 알고 있었어요. 자기 남자친구가 되었다고 담배 끊으라고 강요하죠. 가끔 PC방 가는 것도 알고 사귀었는데 자기 남자친구가 됐다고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제재하려고 해요. 심하게 말하면 정말 주제넘은 행위입니다. 두 번째, 항상 투덜거려요. 남자친구는 내가 불평해도 다 받아줘야 돼 라는 생각이 기본적으로 깔린 사람들이에요. 친구들 험담은 물론이고 싫어, 별로야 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아요. 예를 들어서 남자친구가 데이트 코스를 짜왔는데 여기는 사람이 많아서 싫고 저기는 음식이 별로여서 싫고 여기는 직원이 불편해서 싫대요. 특히나 음식이 마음에 안 들면 먹는 내내 투덜거리면서 앞사람 불편하게 만드는 사람들 꼭 있죠. 이런 투덜이들은 아무리 예뻐도 매력이 떨어집니다. 긍정적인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일수록 외모에 관계없이 호감도가 상승합니다. 세 번째, 집착이 심하고 남자친구한테 의존해요. 스스로 해결하는 게 하나도 없고 남자친구한테 계속 물어보는 사람도 포함이 되지만 제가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거는 남자친구가 자기 인생의 1순위라고 생각하는 그런 의존적인 거를 얘기할 거예요. 이런 분들은 자존감이 낮기 때문에 항상 확인받고 싶어해요. 남자친구한테 이쁨 받고 사랑받아야지만 안심이 되고 삶의 질이 높아져요. 친구랑 대화하느라 카톡 답장이 조금만 늦어져도 너는 나한테 관심도 없지? 그래, 친구들이 제일 소중하지? 그럴 거면 나를 왜 만나? 아, 진짜 숨막히네요. 여러분, 이런 의존적인 성격은 친구 관계가 썩 좋지 않거나 취미생활이 전혀 없는 사람들한테서 쉽게 볼 수 있어요. 이 부분은 단기간에 고치기 힘들어요. 취미를 하나 만드시고 취미를 특기로 만드셔야만 그런 성격이 고쳐질 수 있습니다. 책 몇 권 읽는다고 절대로 안 고쳐집니다. 네 번째, 자기 얘기만 해요. 그러니까 자기한테 무슨 일이 생겼으면 기승전결 전부 다 설명하면서 구구절절 얘기를 해요. 예를 들어서 직장에서 혼이 났어요. 이걸 남자친구한테 얘기하면서 투덜거려야지 기분이 좀 풀릴 것 같아요. 배병님 저도 그러는데요. 이거 잘못된 성격이에요? 아니요, 지극히 정상입니다. 저도 그래요. 누구나 그래요. 내 편한테 위로받고 싶은 마음 지극히 정상입니다. 하지만 조금 특별하신 분들은 모든 상황 설명을 다 해가면서 상대방을 지치게 만듭니다. 상대방은 잘 알아듣지도 못하는 전문 용어 써가면서 설명하고 이해시키려고 하죠. 화제 전환을 하려고 하면 되게 건성으로 들어요. 제 얘기가 끝나면 바로 자기 얘기로 넘어가요. 아, 그래서 그 과장님이 말이야.
아우, 지치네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 비관적인 생각하고 부정적인 말을 입버릇처럼 얘기해요. 모든 게 자기 탓이라고 생각하고 자신을 되게 형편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조금만 잘못되면 아, 나는 왜 이렇게 바보 같지? 이런 우울한 태도가 주변 사람들을 병들게 만듭니다. 만약에 사람들이랑 조금이라도 트러블이 생기잖아요? 난 원래 사람들이랑 잘 못 어울려. 나는 원래 이런 성격이야. 하나만 더 예를 들어볼게요. 굳이 남하고 비교할 상황이 아닌데 나는 쟤보다 왜 이렇게 부족하지? 쟤처럼 되고 싶다. 쟤는 얼마나 인생이 행복할까? 이런 성격은 얼굴이 이쁘고 몸매가 좋고 나발이고 간에 가까이 할 수가 없어요. 가까이 가면 나도 우울해지거든요. 여러분, 긍정적인 생각만 하세요! 이런 무책임한 말은 안 할게요. 본인이 비관적이라고 생각이 되시나요? 내가 너무 못나서 모든 일이 다 잘 안 된다고 생각이 되면 여러분이 좋아하는 게 뭔지부터 찾아보세요. 자존감을 끌어올리는 원칙 중에 가장 효과가 있는 건 바로 취미를 특기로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은 남자가 싫어하는 여자 행동에 대해서 얘기했는데요. 다음 영상은 매력적인 여자 특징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는 관종이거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배해병이었습니다.